하나님 말씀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계속해서 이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늘까지 마지막이겠습니다. 해야 되나? 자, 자, 앞에 보시고 저하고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붙잡아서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런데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뒤따라갔다.
사람들이 회당 가운데 불을 피워놓고 둘러앉아 있는데 베드로도 그들 가운데 끼어 앉아 있었다.
그때 한 하녀가 베드로가 불빛을 안고 앉아 있는 것을 보고 그를 빤히 노려보고 말하였다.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그것을 부인하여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나는 그를 모르오.
조금 뒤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서 말하였다. 당신도 그들과 함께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 사람아, 나는 아니란 말이오 하고 말하였다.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났을 때 또 다른 사람이 강력하게 증언하였다. 틀림없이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어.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니까요.
그러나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였다. 여보시오, 나는 당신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소. 베드로가 아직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곧 닭이 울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에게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 고할 것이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다.
그리하여 그는 바깥으로 나가서 비통하게 울었다.
예수를 치는 사람들이 예수를 때리면서 모욕하였다.
또 그들은 예수의 눈을 가리고 말하였다. 너를 때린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맞혀 보아라.
그들은 그 밖에도
온갖 말로 모욕하면서 예수에게 욕설을 퍼부었다. 아멘. 오늘은 베드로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어느 순간이 되면 공영방송 삼 사에서 우리 성도들을 다 성우와, 성우로 이렇게 초청한다고, 아니면 방송국을 여기다가 차리든지 그럴 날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장 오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예수를 붙잡아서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데리고 갔다. 그런데 베드로는 멀찍이 떨어져서 어떻게 했다? 뒤따라갔다. 가야바 법정으로 끌려간 예수를 베드로는 멀찍이 뒤따라갔습니다. 사람들이 몰려와 불을 피우고 앉아서 예수를 신문하는 것을 구경하고 있는 자리에 베드로도 앉아 있었습니다. 베드로의